아이를 키우시는 부모님들께서 한 번씩 하는 고민, 잘 안 먹어요, 잘 못 자요, 중간에 자꾸 깨요, 짜증이 많아요 라는 고민과 함께 아이와의 눈치 싸움이 시작되게 되죠. 잘 먹고 잘 자고 항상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시작되는 잔소리는 서로 감정만 상하고 끝이 나는 상황으로 이어지던 경험 한 번씩 있으시죠? 잘 먹지 않고 푹 못 자고 짜증이 많다면 한 번쯤 체크해 볼 사항 한 가지를 짚어드립니다. 바로 불면증과 코골이와 같이 의학적 도움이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에너지를 충전하는 수면과 식사, 에너지를 사용하는 활동과의 균형입니다. 만약 활동량은 부족한데 먹기와 자는 시간이 늘어나 비만으로까지 이어지게 된다면 골다공증, 근력저하, 관절염, 성인병에까지 뼈, 근육, 관절, 기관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이들의 움직임은 현저하게 줄어들게 되며 달리던 아이가 걷는 것이 더 편하게 되고, 걷는 아이가 앉아있는 것이 더 편하게 되며, 앉아있던 아이가 누워있는 것이 더 편하게 되는 더욱더 심한 악순환의 고리로 끊기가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쑥쑥 잘 크고 잘 먹고 잘 자고 스트레스를 줄이고 비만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활동량 확보가 중요한 열쇠가 된다는 것입니다. 2020년에 발간된 논문인 뇌성마비 아동의 24시간 활동을 참고하여 볼 때 아이의 신체적 활동이 건강과 연관성이 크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최전선에서 아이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활동량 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활동량과 더불어 중요한 것이 영양 섭취 및 식단에 관한 내용인데요. 2021년에 발간된 국내 아동의 식단 섭취 및 영양 상태에 관한 논문에서 10년간의 영양 실태를 조사한 결과 영아기의 경우 6개월 이전에 모유만 섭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유식을 일찍 시작하는 경향이 있고, 유아기부터는 아침 식사는 거르고 패스트푸드나 설탕이 첨가된 식품의 섭취가 증가하고 있고 비타민 D의 섭취가 부족해지는 경향으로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국내의 비만 인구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이 현 10년간의 실태입니다.
아이의 수면과 식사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키포인트가 활동량 확보, 영양을 관리하여 비만으로까지 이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키포인트가 영양 및 식단 관리가 중요합니다. 이번 편에서는 왜 우리 아이가 일찍 깨고 잘 먹지 않는지 알아봤는데요. 이어지는 편에서는 무엇을 수면과 식사에 관해 부모님들께서 체크해야 되는지, 어떻게 영양을 관리해야 되는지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